응. 자, 얘들아, 드디어 마지막 오형식에 도착했습니다. 짝짝짝짝짝짝. 자, 오형식은 가장 복잡하고도 중요한 형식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별표를 따방으로 아주 뿜뿜하게 해줄 겁니다. 자, 오형식이 왜 가장 복잡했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렇게 모든 문장 성분들이 총 출동을 했단 말이야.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복잡하면서도 중요해요. 이거는 점점 상급자, 점점 고급자 코스로 갈수록 오형식이 훨씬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중삼으로 올라갈수록, 그리고 고등학교, 마침내 수능까지도 오형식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진짜 중요한 거 알았으니까 이제 집중을 해야 되겠는데 집중력 좀 떨어지니까 우리 친구들 한번 쉬고 올게요. 오케이, 잘 쉬었죠? 자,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오형식인데 요런 큰 동사 형님들이 오게 되면, 그치? call, name, elect, consider, make 요런 형님들이 오게 되면요. 이 목적격 보어로 일단 목적격 보어로 뭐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 바로 명형준 올라갈 수 있었죠? 그쵸? 명사가 된다는 거는 대명사도 된다는 거고. 근데 이 형님들은 여기서 명사, 대명사로 선택해 줄게요. 자, 그래서 한번 이 형님들 뜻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all 하면요. 목적어를 뭐뭐라고 부르다. name, 목적어를 뭐뭐라고 이름 짓다. 해가지고 이 형님들 특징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call name 하면 이렇게 호칭에 관련된 거. 그치? 뭐뭐라고 불러주는 거잖아. 그래서 호칭 불러주는 거. 그 다음에 elect 하면요. 목적어를 뭐뭐로 선출하다 해서 뭔가 선택하는 느낌. 그 다음 consider, 목적어를 뭐뭐로 생각하다, 고려하다. 그래서 뭔가 생각하는 느낌. 고려하다라는 건 결국 생각하다랑 똑같은 뜻이야. 그리고 make 하면요. 목적어를 어떤 어떤 상태로 만들다. 그래서 상태의 느낌. 됐니? 그래서 이렇게 호칭이나 선택, 생각, 상태 요런 그냥 요런 느낌을 뿜뿜하는 저 동사 형님들이 오시면요. 음, 명사, 대명사 pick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해석을 해 볼게요.
자, we, 우리는 call, 부릅니다. Our kitten, 우리의 새끼 고양이란 뜻이야. kitten 하면 우리의 새끼 고양이를 Bobby라고 불러요. 여기도 봐봐. 요 call이라는 요 큰 동사 형님이 어때? 음, 목적격 보어로 지금 뭘 써? 아, 명사 썼구나. 명사 받아주는 거 맞네? 이 정도만 확인할게. 그리고 중요했던 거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자, 이렇게 얘와 얘의 관계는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이렇게 되죠. 왜? 얘는 목적어에 대한 보충 설명이기 때문에 아, 우리의 새끼 고양이가 지금 바비라는 걸로 보충 설명이 되네요. 그치? 그 다음에 밑에 we name, 아, he named, 그는 이름 지었다. 그것을 Venus라고. 이때도 오씨고요. 이때도 잘 보세요. 이 name이라는 요 큰 동사 형님은 아, 맞네. 지금 목적격 보어로 명사 받아주는 거 맞네. 그쵸? 자, 이때도 원래는 요 관계가 더 중요하죠? 우리 해석할 때는 이 관계를 반드시 알아내야 돼요. 아, 그것을 지금 비너스라고 이름을 지은 거니까 그것이 비너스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보충 설명이 되고 있네요. 이렇게 보충 설명. 오형식 할 때는 이 보충 설명 확실히 진짜 잘 잡아줘야 돼. 자, 그 다음에 they, 좀 내일 자, they, 그들은 elected 하면 선출했습니다. 그를 president, 어, 대통령으로. 이때도 한번 볼게요. 어, 봐봐. elect. 이런 형님들 어때? 아, 목적격 보어로 명사 받아주는 거 맞네. 그리고 아, 그가 대통령이라는 거니까 그치? 이렇게 보충 설명 잘 돼 있죠? 그 다음에 you should consider. 너는 should consider. 너는 고려해야만 해. 자, 이때 should는요. 자, should 잠깐 정리하고 갈게요. should 조동사예요. 조동사로 뒤에 동사 원형까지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이때 조동사 무슨 뜻을 갖고 있는, 그치? 어떤 의미를 부여해주는 조동사냐면 뭐뭐 해야 한다. 그래서 너는 고려해야 해. 그 다음 쭉 다시 성분 잡아볼게요. 이것을 a high compliment. 어, 높은 칭찬. 되게 엄청난 칭찬이라고 넌 이거를 생각해야만 해. 이 얘기예요. 이때 음. 어때요? 이 consider이라는 큰 형님이 어, 목적격 보어로 뭐 받아준 거예요? 지금 명사 받아준 거 맞죠? 음, 이걸 그냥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정말 정말 중요한 건 뭐다? 음, 얘와 얘의 관계를 잡는 게 일단 진짜 제일 중요해요. 원래 오형식에서는. 어, 이거가 지금 큰 칭찬이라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보충 설명 맞고요. 그 다음 마지막 this album. 이 앨범은요. will make. 만들어줄 거예요. her. 그녀를 a superstar. 슈퍼스타로. 이때도 보세요. 이 make라는 형님이 어때? 아, 뭐야? 목적격 보어로 명사 받아주는 거 맞네요. 아이고.
자, 이때 너네들이 나중에 알게 될 건데 이 make가 목적격 보어로 명사만 받아주는 애가 아니야. 얘는 형용사도 되고 나중에 준동사까지도 됩니다. 어, 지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 원래 내가 저번에도 그랬잖아. 역할이 단어가 꼭 한 가지 역할만 정해진 게 아니라 어, 얘가 정말 다양한 역할을 가져갈 수 있다고. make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단 명사로 받아주는 케이스를 일단 한번 살펴본 거라 생각하면 돼. 그래서 자, 여기서 her이 슈퍼스타라는 거잖아. 이제 이 슈퍼스타는 뭐야? 그녀가 슈퍼스타인 거니까 이렇게 보충 설명 됐네요.